네.
지금 솔로로 활동하고 계시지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공연을 도와주시기도 하고 약간 당시의 경험이 지금 솔로 가수로서의 좀 큰 자양분이 됐을 것 같아요.
네. 네네. 네.
어떠신가요?
그쵸. 사실 부활에 제가 들어가서 보컬로 활동하지 못했었으면은 아마 저의 그 콘서트도 히트곡이 있어야 또 할 수 있는 건데, 부활에 이제 히트곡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, 제 이제 그 싱글 앨범 포비아라는 곡도 있어요. 그래서 그 곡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음. 그러면 부활로 5, 6년 정도 활동을 하셨죠?
네, 5년 했습니다. 네, 네.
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있으실까요? 아니면 두어 개 정도 꼽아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 거의 이제 처음 이제 들어가서 제 이제 데뷔할 때도 이렇게 뭐 촬영하고 뭐 했었었거든요. 네. 그 순간들이 아직까지도 뭐 한 1, 2년밖에 안 지난 것 같은 느낌이고, 그리고 곡 작업하면서 이제 그 보통 부활의 이제 보컬 분들은 태원 형님께서 녹음실을 보통 이제 가두어 놓으셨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, 저는 제가 오히려 녹음을 더 하자고, 더 하자고 해서 태원 형님이 이제 그만하자고, 네, 그 정도까지는 제가 끌고 갔었던 거 정도는 기억합니다.
음, 음, 셀프로 가두셨군요.
네. 그 뭔가 각오가 돼 있었었는데, 뭐 이제 형님도 이제 세월이 이제 지나고 이제 하다 보니까 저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뭐라고 하지 않으시고 좀 편하게 이렇게 대하시는 것 같아서 혹시나 그런 마음이 있을까 봐 제가 오히려 좀 더 하자고, 네, 좀 더 했던 생각이 납니다.
음, 어, 멤버분들은 동명님을 좀 믿는 마음에 그렇게 하셨던 거고 또 본인은 욕심이 나서 더 하셨던 거고 그러셨구나.
네네, 그랬던 거죠. 네.
그러면 이게 5년이 좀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인데 떠나 이제 나오실 때 좀 마음이 어떤 마음이셨는지.
네네. 네네. 네. 앞으로 형님들 없이 제가 과연 음악 활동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게 첫 번째 걱정이었고, 근데 제가 이제 부활을 나올 그 계약 기간이 있으니까, 예, 부활 나오기 한 1년 전부터 나는 내년에는 혼자겠구나라는 그 마음의 각오가 있어서 크게 이렇게 심적으로 힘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.
음,
네, 다만 그냥 형님들 없이 음악을 할 수 있을까?
음,
네, 그게 가장 컸어요. 그리고 그 생각뿐이었고.
음.
네.
그러면 좀 마음의 준비를 계속 해오셨던 거네요.
그쵸. 제가 이제 스스로 이제 혼자 되는 과정에 대해서 좀 외롭지 않게, 네, 좀 그런 마음을 좀 채우고 있었죠. 네.
음.